친구들에게 장난을 치고 깜짝 놀란 모습 보는 걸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친구에게 칠 수 있는 이 엉뚱하고 멋진 장난을 확인해보세요. 아, 내 다리! 움직이질 못하겠어. 안 돼, 어떡해. 어쩌다가 이렇게 다친 거야? 얼마나 다쳤는지 보자. 아, 발이 아니라 손이잖아. 클로이가 외계인으로 변신한 것 같은데요? 장난이야. 완전 깜짝 속았지? 넌 정말 순진하다니까. 내가 어떻게 알았겠어. 정말 진짜처럼 보였다고. 클로이, 발을 어떻게 숨긴 거야? 벽에 구멍을 제대로 뚫었지. 아, 괜찮아, 애니. 그냥 장난이야. 초콜릿 머핀 좋아하시는 분? 오늘은 머핀을 먹지 않고 장난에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부수니까 흙처럼 보이죠? 그리고 작은 그릇에 우유를 부어보세요. 다음으로 카카오 가루를 넣습니다. 이제 설탕과 젤라틴, 그런 후엔 뭉친 부분이 없도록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빨대를 이렇게 준비한 후 목이 긴 유리잔에 가득 담습니다. 이제 빨대 꼭대기 위에 방금 섞은 것을 부어주세요. 빨대 속 내용물이 굳고 나면 지렁이처럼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 녀석들을 초콜릿 머핀 흙에 넣으면 더 역겨워 보이겠죠. 세상에, 진짜 같지 않나요? 으악! 온다! 안녕, 애니. 그 화분으로 뭘 하려고? 뭐야? 작은 벌레가 무서운 거야? 내가 이 녀석을 한번 먹어볼까? 애니가 간식을 먹을 것 같군요. 으액! 미쳤어? 배가 고프면 주방에 가서 음식을 먹으면 되잖아. 세상에, 토할 것 같아. 미안, 나 때문에 속이 꿈틀대니? 애니의 벌레 장난에 대한 복수를 할 만한 게 여기 있을까? 뭔가가 있을 거야. 빙고! 친구의 치약 튜브를 비워 이 장난을 시작해보세요. 치약은 이렇게 작은 그릇에 따로 짜놓고 치약 튜브의 상단을 잘라내 열어주세요. 와, 마시멜로우 크림! 이 맛있는 크림을 짤주머니 안에 넣어주세요. 가득 차면 크림을 빈 치약 튜브에 넣습니다. 짤주머니 덕에 일이 더 쉬워졌죠. 그리고 다시 상단을 붙일 땐 기름종이를 하나 덧대고 다림질해주세요. 새 것 같죠? 그리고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걸로 충분히 놀랄지 모르겠네? 어쩜 뭔가를 더 할 수 있을 거야.
오, 이거야. 애니가 거품이 안 나는 비누로 손을 씻을 수 있는지 보자. 이 투명 매니큐어면 될 거야. 이거면 장난은 충분하겠지? 완벽해. 잠깐만, 한 개만 더 추가하면 완벽할 것 같은데 말이지. 이번 장난은 아주 쉬워요. 뚜껑 바로 아래에 병 입구에 랩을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에 내용물을 꺼낼 수 없게 됩니다. 나와 있는 모든 병에 이 작업을 다 마치고 나면 여러분은 장난 마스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애니, 샤워 잘해. 수상한데? 일단 먼저 내 진주 같은 이를 닦자. 치약을 짜고 이를 닦아볼까? 민트향이 나야 하지 않나? 왜 달콤하고 크림 같은 맛이 나는 거지? 유통기한이 지났나? 치약이 상했나 봐. 짜증나. 뭔진 몰라도 꽤 맛있다는 건 인정. 비누에 물이 닿으면 손 전체에 비누가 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뭐 이래? 로션이나 바를래. 진짜로? 이 화장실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왜 비누도 로션도 다 이상하지? 내가 이상한 건가? 황당하네. 이게 무슨 일이야 대체. 꿈꾸는 것도 아니고. 클로이! 영화의 밤은 절친에게 장난을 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 가벼운 팝콘은 꽤 무거워질 수 있죠. 친구의 팝콘통에 아령을 넣어주세요. 와, 애니 힘이 세군요. 요즘 운동하나 봐요. 팝콘으로 아령을 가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완벽해. 클로이는 절대 상상도 못할 거야. Oh yeah, 팝콘이다. 넌 정말 최고야, 애니. 이제 팝콘을 소파로 가져가자. 우와, 팝콘이 왜 이렇게 무겁지? 완전 속고 있어. 네 옷에 뭐가 묻은 것 같은데. 미안, 잘못 봤나 봐. 깨끗해. 으악! 됐어, 가자. 클로이의 통은 여전히 들고 가기 꽤 무거워 보이는데요? 내 팔이 너보다 더 튼튼한 것 같아. 하하! 이걸 어떻게 운반할 수 있을지 알아내면 금방 갈게. 됐다. 여기엔 버터가 잔뜩 들었을 거야. 다들 사탕 좋아하시죠? 그런데 사탕이 단단한 돌멩이처럼 보인다면 어떨까요? 진짜 같죠? 증거를 숨기는 것 잊지 마세요. 자, 모두 준비됐고 이제 장난 파티를 시작합시다. 와, 그 사탕 꽤 맛있어 보인다, 클로이. 나누면 기쁨이 배가 된다는 말 몰라? 에이, 클로이, 사탕 하나만 줘.
쳇, 안 준다 이거지? 그럼 난 다른 걸 먹지 뭐. 돌멩이 말이야. 좀 딱딱하긴 하지만 맛있어. 너 지금 돌멩이를 먹는 거야? 애니, 돌멩이를 먹으면 안 돼. 죽고 싶기라도 한 거야? 믿거나 말거나 맛있다니까. 돌멩이 사탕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먼저 랩을 작은 유리 그릇 위에 덮어주세요. 잘 덮으셨으면 그 위에 식용색소를 조금씩 짜주세요. 갈색과 회색처럼 흙 같은 색과 약간의 흰색도 짜주세요. 그런 다음 간단히 흰색 원형 사탕을 색소 위에 굴려서 무작위 무늬를 만들어주세요. 장갑을 끼고 손가락으로 문질러주세요. 그런 다음 드라이어로 사탕을 말리세요. 낡고 딱딱한 사탕이 꽤 멋져 보이죠? 애니, 지금 넌 정상이 아니야. 병원에 가야 해. 사람마다 취향은 다른 거니까. 요즘 돌 먹는 게 유행인가? 아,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클로이에게 멋진 장난을 칠 새로운 24시간이 생겼단 말이지? 이 가짜 초콜릿에 속아 넘어갈까? 이 peel-off 스티커는 초콜릿 매니아들을 놀리기에 완벽합니다. 그리고 여기 완벽한 장소가 있군요. 친구가 왔을 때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 좋은 아침이야, 클로이. 아침 먹을 준비 됐어? 이 차 정말 냄새 좋다. 아침부터 초콜릿? 마음에 드는걸? 아, 그리고 내 것도 준비했구나. 고마워. 왜 잡히질 않지? 또 다른 애니의 장난이군. 하지만 내 핸드폰에 초콜릿이 있어서 다행이야. 우와, 어떻게 화면에서 초콜릿을 꺼낸 거야? 초콜릿 사진을 이렇게 찍어주세요. 찍은 걸 실물 크기로 확대한 다음 밖으로 밀어내는 척하면 우와, 멋진 트릭이야. NG 장면. 친구에게 이 장난들을 쳐볼 생각이시라고요? 이 영상을 좋아하는 친구와 공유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재미있는 영상들을 놓치지 않도록 123go Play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